안녕하세요. NFT 언입니다. 영상을 소개하기 앞서 투자를 권유하는 방송이 아닌 정보를 전달하는 데 목적을 둔 방송이란 점을 알립니다. 점점 많은 대형 게임사들에서 이 P2E를 선언하고 많은 게임들이 P2E로 나오고 있습니다. 한때 가장 주목을 받은 건 위믹스의 미르포였고 지금은 A3 스틸 얼라이브 정도가 되는 것 같네요. 그런데 미르포는 지금 하기엔 너무 늦어버렸고 A3 스틸 얼라이브는 생각보다 진행이 어려워 과금을 해야 되는 구조라 진행이 어렵죠. 이런 와중에 많은 대작 게임들이 P2E로 전환하여 저희들에게 찾아올 예정인데 그 중에 지금 당장 준비하면 큰 이익을 얻을 수 있는 프로젝트를 하나 가져왔습니다. 바로 한때 리니지의 아버지라 불리는 송재경님이 대표로 있는 이 엑셀게임즈에서 만들어 엄청난 인기로 서울 지하철역 전체에 홍보가 되었던 게임 아키에이지입니다. 지금도 다시 인기를 얻어가고 있는 아키에이지가 이 아키월드라는 이름으로 P2E로 변신해서 저희에게 찾아오는데 곧 있으면 사전 판매 NFT minting을 시작한다고 합니다. 그럼 빠르게 참여를 해봐야겠죠. 아키에이지는 엄청난 자유도를 자랑하는 게임입니다. 그만큼 아키월드 역시 이 메타버스라는 이름에 걸맞는 자유도로 저희에게 보여줄 예정입니다. 아키에이지를 통해서 무료 카카오 게임 코인이 되어버린 이 보라코인을 캘 수 있다는데요. 그럼 P2E로 졸업을 꿈꾸는 저희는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겠죠. 아키월드는 이 급하게 P2E로 만들어내는 다른 게임들과는 다르게 확실하게 이 NFT판을 이해하고 있습니다. 뭘 보고 이걸 알 수 있느냐? 바로 아키월드 사전 등록 이벤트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. 공식 팬덤 카드 NFT를 판매한다는데 무려 아키월드의 토지 NFT 구매, whitelist와 airdrop 혜택이 있다고 합니다. 이 부분만 봐도 현재 시장 상황이 어떻게 굴러가는지 파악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럼 사전 등록 이벤트를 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사전 등록 이벤트는 총 5가지 방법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누구든지 참여하는 기본 whitelist 참여입니다. 이 글림을 통해서 누구든지 신청을 할 수가 있죠. 해당 글림에 당첨이 되면 2차 활의 당첨자로 분류돼 600클레이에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. 디스코드 채널 입장, 텔레그램 채널 입장, 트위터 팔로우 및 게시글 리트윗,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를 기입하면 끝이 납니다. 글림 참여를 하시고 여기 4가지 이벤트 중 1개 미션을 달성하게 되면 이 특별 할인 대상자가 되어 50% 할인된 가격으로 1차 minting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.
이벤트 기간은 3월 14일로부터 23일까지로 그 기간 내에 미션을 수행하시면 되고 3월 25일에 발표가 된다고 합니다. 첫 번째로 아키에이지 이용자. 아키에이지에서 플레이 중인 캐릭터로 접속하여 이 장비 점수 만점 이상과 채팅창 스크린샷을 준비하고 이 구글 폼을 작성 후 마지막 문항에 파일을 첨부하면 됩니다. 두 번째로 유튜브 크리에이터. 본인의 유튜브 채널에 아키월드 NFT 관련 영상을 업로드하고 구글폼 참여를 신청하시면 됩니다. 세 번째로 디스코드 활동 우수자. 레벨 top 20과 친구 초대 top 20의 활동 우수자가 선정된다고 합니다. 경험치 적용 채널은 커뮤니티의 General, Korean, Global입니다. 네 번째로 커뮤니티 이벤트 참여자. 3월 15일부터 3월 24일 동안 진행될 이 공식 커뮤니티 채널에서의 각종 이벤트를 통해 참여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1차, 2차 판매가 완료되고 남은 물량을 3차에 판매가 된다고 하니 그걸 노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아키월드에 사전 참여하기 위한 방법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. 아키월드의 캐릭터 카드 퀄리티만 봐도 와, 역시 아키에이지답다는 생각이 드네요. 모두들 이벤트에 당첨돼서 아키월드를 준비하면 좋을 듯 합니다. 저는 물론 게임을 하기 위해서 참여할 거고 무조건 홀딩할 겁니다. 투자를 하실 땐 여러 소스에서 자료를 취합하고 신중히 판단하여 투자하시길 바랍니다. 판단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도록 NFT 정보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현명한 투자를 하셔서 항상 이익만 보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NFT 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